꾸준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유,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아, 그래 이제 대한민국의 일 등 벽난로 회사.
<laughs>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오늘 저희 삼진벽난로가 오늘 설치가 완료됐는데요.
네.
그 저희 삼진벽난로를 이렇게 구매하시려고 생각했던 시점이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처음에 벽난로를 이제 구매하려고 하셨을 때부터 저희 삼진벽난로를 결정하실 때까지 어떤 과정이 있었을 텐데.
음. 음. 네. 네. 처음에 그 난로를 결-, 사, 구매를 해야 되겠다 결정한 때는 작년 십일월 달.
네. 아,
예, 작년 십일월 달 보면서 그전에는 이제 건축 박람회, 박람회도 갔었고, 예, 이제 업체는 이제 가보지는 않았어요.
아, 아, 그렇습니까?
예, 건축 박람회 가보고 이제 그 업체들 이제 난로가 벽난로가 어떤 건지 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런 것도 한번 들어보고 하다가 결정적으로 이제 삼진에 이제 구매할 하, 해야 되겠다는 것은 한 올해 한 사월 달?
아, 사월 달이요?
예, 올해 사월 달에 마음을 먹었죠.
아, 결정적으로 저희 삼진벽난로를 선택하신 어떤 계기가 있었을 텐데요.
그때. 예. 일단은 뭐야, 신뢰가 갔어요.
아, 실내.
그냥 느낌, 신뢰.
아, 느낌이요?
근데 그 느낌이 올 때 그 전까지는 이제는 다른 데도 많이 알아봤으니까 이제 사람도 만나보고 그쪽에 이제 팀장도 만나보고 이제 설명도 들어보고 했을 때, 그러니까 인간 대 인간을 말했을 때는 이제 너무 어떤 데는 장사소관처럼 보이기도 하고 난로에 대해서는 그렇게 설명은 안 하는데 삼진을 봤을 때는 처음에 곤지암을 방문을 했었어요.
예. 음. 음.
이제 사월 이후로 이제 곤지암 방문했을 때 딱 마주 저희를 반겨주시는 게 아, 너무 그게 따뜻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일단은 예, 너무 따뜻하고 결정적으로 다른 회사보다 삼진이 제 이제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는구나 해서 그때 결정적으로 예, 선택을 하게 됐죠.
예. 아, 그러셨군요.
네, 네, 음,
그리고 오늘 저희 그 시공팀원들의 어떤 시공하는 전 과정을 지켜보셨는데 어떤 상상하셨던 부분하고 실제의 어떤 차이가 있는가요?
네. 아니요. 아우, 그냥 너무 좋았어요.
<laughs> 예.
아니, 그냥 저 집 같지가 않고 그냥 제가 다른 집에서 그냥 구경하러 온 사람처럼 어, 자기 집처럼 일을 해주시니까 아, 그게 너무 보기 좋았어요.
예. 예. 아.
오히려 저가 더 민망할 정도.
아, <laughs> 그렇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그리고 그 벽난로를 처음에 놓으시기 전에 이제 걱정하셨던 부분이 있을 거라고 봐요. 그 어떤 뭐 실내 연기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공사가 너무 커서 혹은 어떤 구조적인 부분에 실제로 어떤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어떤 부분이 있었을까요?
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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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는 연기 나오는 부분이랑 가스, 예.
예. 가스.
그 이제 제일 첫 번째로는 이제 과연 따뜻할까?
예. 아. <laughs> 예.
휘어가지고 진짜 따뜻할까? 그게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이게 안 따뜻하면 어떡하지?
어휴.
예. 그런 마음이 제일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죠.
음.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삼진 이제 벽난로 회사 가보고 나서 이제 사람들마다 이제 실장님도 보고 이제 부장님도 보고 이거 말씀을 듣고 이제 직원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많이 생각 자체가 바뀌었죠.
예. 예. 아.
예, 그런 의심 자체가 사-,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 오늘 또 공사하는 거 보고 더, 아, 잘했구나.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잘했구나.
<laughs> 아.
그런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 그 삼진 벽난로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십시오.
음. 음, 지금처럼 앞으로 더 발전 있게, 그러니까 고객들한테 항상 서비스, 이 지금처럼 항상 같은 마음으로 꾸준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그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쉽지 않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음, 예, 예.
앞으로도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꾸준히 노력하는 삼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아, 예, 예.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